자, 얘들아, 이제 삼 회 칠 번 문제 하도록 할게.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대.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일하고 삼 사이래. 이게 아주 중요한 거야. 에프프라임엑스가 일하고 삼 사이야. 그 다음 모든 정수 n에 대해서 자, 에프엑스는 반드시 이 점을 지난대. 자, 예를 들어서 n이 영이면, 첫째 n이 영이면 뭘 지난다는 거야? 영 콤마 영, 그 다음 일 콤마 이, 그 다음 이 콤마 오, 삼 콤마 칠. 그 다음 n 일일 때, 어차피 필요하니까 좀 적어 놓을게. n 일일 때 사 콤마 팔, 자, 일일 때, 그 다음에 오 콤마 십, 자, 육 콤마 십삼, 그 다음에 뭐니? 칠 콤마 십오. 더 안 할게. 왜 더 안 하는지는 여기에 삼에서 육까지이기 때문에 요 범위에서만 할 거야, 우리가. 그래서 굳이 안 나타내도 되겠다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한번 나타내 볼까? 이 콤마 오. 자, 이 콤마 오 여기 한번 나타내 볼게. 그리고 삼 콤마 칠, 삼 콤마 칠, 그 다음에 사 콤마 팔, 그 다음에 오 콤마 십, 오 콤마 십, 그 다음에 육 콤마 십삼, 맞지? 육 콤마 십삼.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 왜냐면 요 범위 안에서 우리가 정적분을 해야 되거든. 음. 자, 그러면 잘 보자. 여기서는 지금 기울기 일인 거 알겠지? 아, 이거 좀 표시를 할까? 이 콤마 오야. 이 콤마 오. 이 콤마 오. 얘는 삼 콤마 칠. 얘는 사 콤마 팔. 얘는 오 콤마 십. 얘는 육 콤마 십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잘 봐. 자, 얘는 우리가 에프프라임엑스가 어디 있니? 일하고 삼 사이란 말이야. 근데 얘가 지금 기울기가 일인데 만약에 요렇게 가면 일보다 작아지는 게 생기겠지. 그 다음에 요렇게 가도 마찬가지고 일보다 작아지는 게 생겨 안 생겨? 생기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조건 기울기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왜? 이가 미니멈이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보면 얘가 기울기가 삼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만약에 우리가 요렇게 되면, 요렇게 가면 이쪽에서 삼보다 커지는 게 또 생기는 거야. 또 여기서 요리 가면 또 삼보다 커지는 게 또 생기고 삼보다 커지는 게 또 생길 수 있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얘도 무조건 이렇게밖에 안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되지 않고 만약에 요렇게 됐다. 그럼 요렇게 됐어. 그럼 삼보다 큰 게 반드시 생긴다니까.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삼이야. 근데 만약에 요렇게 가는 게 있다 쳐. 그럼 얘가 기울기가 삼보다 커지는 게 생겨 안 생겨? 삼보다 커지는 게 생기지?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이 바운더리 안에서 놀려다 보니까 얘는 무조건 기울기가 일이 돼야 되고 얘가 무조건 삼이 되면 직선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지 않으면 일보다 작은 놈 생기고 삼보다 큰 놈이 생기더라는 거야. 이게 핵심이야, 이 문제에서. 그리고 지금 요 안에서만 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되고 뭐 굳이 이건 또 필요가 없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가 이단 말이야. 기울기가 이. 근데 또 한 번 여기서 어디에 있니? 자, 여기에가, 자, 여기 있지. 이 케이하고 이 케이 플러스 일에서. 그럼 얘 이를 넣어봐. 사하고 오 사이에서, 사하고 오 사이에서 이차 함수의 일부래. 이차 함수의 일부래. 음. 그러면 이제 이차 함수가 연결되려면 뭐, 뭐 요런 식으로 연결되면서 요런 식으로 되면 되겠지. 이차 함수래. 사하고 오 사이에서. 그래서 요 부분만 가지고 쌤이 가져온 거야. 요 다 일일이 표시할 필요가 없어서. 자, 다시 한번. 요 점을 적당히 찍으니까 요 안에 오는 거 다 표시를 했는데 여기가 기울기가 일이단 말이야. 직선이. 근데 여기서 직선이 아니고 곡선으로 가면 기울기 일보다 작은 게 생긴다. 일이 미니멈인데. 그다음 얘도 마찬가지. 얘가 삼인데 맥시멈이 삼인데 삼보다 커지는 게 생긴다. 곡선으로 가면. 그래서 얘 둘은 직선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얘 k가 이일 때 사하고 오일 때는 이차 함수래. 그래서 이차 함수 곡선의 모습을 띠는데 결국은 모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여기 미분계수 얘 이차 함수니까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겠지. 근데 여기서의 미분계수 얘 일이잖아, 기울기가. 에프 프라임 사가 일이 돼야 되고 여기에서의 미분계수 에프 프라임 오가 뭐가 돼야 되고 삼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에프 사가 팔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오가 십이 돼야 된다는 거지. 넘쳐나네. 그럼 우리 미분 쳐서 그거 먼저 구해보자. 알겠지? 미분 쳐서. 미분 쳐서 먼저 한번 구해보면, 자, f prime x는 이에이엑스 플러스 b란 말이야. 이에이엑스 플러스 b. f prime 사는 자, 팔 에이 플러스 b. f prime 사가 일이래. 그 다음 f prime 오는 십 에이 플러스 b지. 일이고 f prime 오는 삼이래. 얘에서 얘를 빼면 이에이는 이, a는 일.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칠. 그러면 이제 에프 사를 넣을게. 사를 넣으면 십육 에이 사 비 플러스 C, 십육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C. 자, 이렇게 되지. 에프 사는 a는 일이야. 십육. b는 마이너스 칠이야. 마이너스 이십팔 플러스 C. 에프 사가 팔이래. 그럼 십육 마이너스 이십팔 마이너스 십이 넘어가면 C는 이십이지. C는 이십 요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구했어. 에프엑스는 자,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이십이 된 거지. 이해됐지? 자, 그럼 이제 우리 정적분을 할 거잖아. 그러면은 삼에서 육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정적분을 하는 거잖아. 그지? 여기까지 정적분을 하는데, 자, 우리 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일 곱하기 칠. 얘는 칠이야. 얘가 칠. 얘가 칠이야. 칠. 그 다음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아, 요쪽의 넓이는 이분의 십오가 되지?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봐. 여기는 일이고 얘가 팔이니까 팔. 아, 이거는 그냥 바로 정적분 하는 게 낫겠다. 어차피 이거 구해야 되니까. 그지? 음. 사에서 오까지는, 자, 그래서 얘는 삼에 육까지 정적분은 지금 이분의 십오 구했지.
그 다음에 사에서 오까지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이십의 dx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쪽도 마찬가지잖아. 일이고 여기 십, 요 십이지 넓이가. 그 다음에 얘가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이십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이십삼이 되지. 이해됐지? 이건 직사각형이니까 굳이 정적분 할 필요 없잖아. 넓이가 정적분이니까. 그래서 일 곱하기 십, 이십. 아, 일 곱하기 십, 십인데 이분의 이십 더하기 이분의 삼, 이분의 이십삼. 그럼 얘만 정적분 해주면 간단히 끝나겠네. 일단 이거 먼저 할까? 이분의 삼십팔이니까 얘는 십구네. 얘 두 개 더하면 일단 십구야. 그리고 얘만 구하면 돼. 자, 얘 정적분하면 자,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칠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 됐니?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칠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 자, 이렇게 해주면, 자, 계산 요쪽에 해보면, 자, 삼분의 일로 묶고 보이지? 여기는 사하고 오야. 사하고 오. 자, 오의 세제곱 백이십오 마이너스 육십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칠에, 자, 보이는가? 마이너스 이분의 칠에 이십오 마이너스 십육, 구. 그 다음에 이십에 오 마이너스 사, 일이지. 자, 그럼 백이십오에서 육십사를 빼면 육십일인가? 육십일. 그지? 그럼 삼분의 육십일. 자, 맞지? 삼분의 육십일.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육십삼. 그 다음 얘는 이십. 그 다음 얘네들은 십구였지. 십구. 플러스 십구. 복잡하네. 자, 이걸 계산하라는 거지. 자, 그럼 일단 얘네 둘이 먼저 볼까? 계산. 육분의 백이십이 뭐니? 백팔십구지? 백팔십구. 그러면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자, 육십칠이지? 육십칠. 자, 그럼 얘는 뭐니? 삼십구. 그러면 삼십구면 육분의 삼십구 곱하기 육.
이백삼십사 마이너스 육십칠. 이 산수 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응? 자, 자신이 없어요. 자, 이백삼십사에서 육십칠을 빼면 백육십칠이네. 자, 육분의 백육십칠. 얘가 A야. 근데 A인데 여기다 육을 곱하면 백육십칠. 또 답은 백육십칠이 되겠어. 알겠지? 어. 자, 여기서 핵심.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얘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고. 왜? 실수 전체 집합수 미분 가능하니까. 그리고 어차피 요 이 차 함수는 뭐야? 사 콤마 팔과 오 콤마 십을 지난다. 그럼 끝이야. 이 문제는 어려운 게 없어. 알겠지? 어. 자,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부탁.